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요즘에 좀 유행하고 있는 게임이 있죠. 바로 트롤리의 딜레마인데, 오늘은 이거를 한번 모바일 로블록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기차가 오는데 5명을 살릴 거냐 1명을 살릴 거냐입니다. 그래도 1명을 죽여야 되지 않을까요? 네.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었어. <laughs> 자, 79%. 아니, 5명을 죽여야 한다는 대체 뭐야? 자, 이제 5명이랑 4명인데 그래도 1명이라도 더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25% 동의하지 않은 사람은 대체 왜 5명을 죽인 거지? 자, 트롤리가 5명에게 다가오고 있어. 레버를 당기면 다른 트랙으로 이동. 저는 저를 죽이지 않고, 예, 어쩔 수 없어. 내가 죽으면 아무 상관이 없어지잖아. 40%, 오, 40%는 아주 영웅 납셨네. 자, 이제 10만 로벅스. 제가 이 부자를 살려준다면 10만 로벅스를 얻는데, 전 그나마 한 명 살리는데 돈 받는 게 <laughs> 낫지 않을까. 아야, 모르고! 모르고. 부자 살릴라 했는데 잘못 눌렀어. 이 5명은 고통을 느끼지 않는데 그래도 5명을 죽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도 고통 없이 죽잖아요. 한 명은 실수로, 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실수로 트롤리에 쓰러졌대. 5명은 그냥 자기가 죽고 싶어서 죽은 거고, 그리고 한 명은 죽지 않고 싶대요. 잘못 실수로 묶였대요. 그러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죽고 싶은 사람은 죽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지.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덜 고통스러울 수 있대. 야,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잔인하다 이거. 아, 그래도 5명, 아, 한 명 죽여야지. 죄송합니다. 잘못 눌러가지고. 아, 제가 이런 트롤리가 한 친구를 견인하고 있어요. 레버를 당기면 다른 트랙으로 전환할 수 있지만 아마존 패키지가 지연될 수 있어요.
아니, 이건 사람을 살려야지. 저도 뭔 말인지 이해가 안 되는데 일단 사람을 살릴게요. 아, 제가 친구를 살릴 거냐 5명을 살릴 거냐. 그래도 아무리 친구라고 해도 5명을 살려. 아, 잘못 눌렀어요. 자, 아, 집에서 안경 깜빡했는데 안 보이는데. 그러면 이거 보이잖아. 밑에가 5명, 위에가 1명 아니야? 아, 이걸 누가 몰라. 역시. 아니, 왜 33%? 아, 트롤리가 이제 5명한테 오고 있는데, 레버를 당기면 뭐라는 거야. 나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고 아주 젊은 청년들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할머니 할아버지를 살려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가세요. 야, 왜 27%야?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사람이 아니야? 아, 뭐야? 내 도플갱어? 내 도플갱어를 이제 살릴 거냐, 날 살릴 거냐? 날 살려야지 당연히. 아니, 내가 없고 유전들만 있으면 어떡해. 10% 뭐야? 10% 왜 자기 분신을 살리고 싶은 거야? 어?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뭐야? 아, 왜 70% 왜 위로 했지? 아, 착한 시민에게 다가오고 있대. 아, 그러면 위로 갑시다. 역시. 자, 최악의 적을 향해서 가고 있대요. 악당인 거지. 악당은 사형에 처해야 됩니다. 예, 가세요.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예. 뭐야 이거? 갑자기 왜 한국어 번역이 안 돼? 어, 뭐야? 기차 죽이는 건가? Killing 5 people over the next 30 years. 뭐라는 거야? 30년 동안 뭐? 100kg? 그냥 아무나 할게요. 아, 그래, 배가 저 배래. 기차가 잘못한 거야. 기차 얼마나 많은 사람들 죽였어. 야, 조심해. 트롤리가 한 명에게 다가오고 있어. 그러면 수명이 50년 단축될 거야. 아, 이거 그래도 아래를 죽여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5명을 살리는 게 더 보람차지 않을까.
아, 왜? 어쨌든 오늘 이렇게 딱 17레벨까지 로블록스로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요. 다음은 다른 게임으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